야, 이 시키야, 구독 안 해, 이 시키야? 그냥 영상 보고 구독 안 누르고 이 시키야, 구독해, 이 시키야. 어? 일 년이 넘었어, 이 시키야. 너 왜 아직도 구독 안 해, 이 시키야? 이거 한지 일 년이 넘었는데 이 시키 이거 너만 구독 안 했어, 이 시키야. 이 시키 이거 진짜 이거 어? 야, 재밌게 봤지? 어? 근데 왜 구독은 안 해, 이 시키야? 어? 구독해, 이 시키야. 얼른 빨리 눌러. 그냥 누르기만 하면 되는 건데 왜 못 눌러, 이 시키야? 어? 구독해, 이 시키야. 빨리 구독해. 어? 이 시키 이거 어? 이거 오기로 구독 안 하는 거지, 너 이 시키야. 어? 너 또 싫어 쪽으로 간다. 또 싫어 누르지, 이 시키야. 구독해, 얼른 빨리 구독해, 이 시키야. 이 시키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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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약해 심보가 이 시키 이거 구독해, 이 시키야. 빨리. 어? 구독 좀 해. 어? 구독 좀 하면 얼마나 좋아, 이 시키야. 어? 너도 좋고 나도 좋고, 이 시키야. 구독하면 알람도 뜨고, 이 시키야. 매일 볼 수 있어, 이 시키야. 이거 만들려면 얼마 했는데 이 시키 구독도 안 하고, 이 시키야. 어? 너 이거 이 시키 구독 좀 해. 어? 너 안 그러면 또 틀 거야 이거. 너 이거 알고리즘이 계속 너 쫓아간다, 이 시키야. 어? 너 구독 안 하나 하나 볼 거요. 내 친구가 마포경찰서 수사대에 있어. 너 본다, 너 진짜 구독 하나 안 하나. 어. 간다, 형. 구독해, 이 시키야!